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이 포스터를 보시면 주인공들이 있는데 이 주인공들의 그 옷 색깔이 되게 인상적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 캐릭터를 가장 잘 드러내는 색깔로 사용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무명은 이제 검은색, 자신의 그 의지를 보여주고 스스로 되게 고립돼 있는 상태, 진시황을 죽이러 가는 이 무명의 검은색은 이제 그런 묵직한 의도로 보여주는 것 같고, 그다음에 화검 같은 경우는 이제 초록색 옷을 입은 게 이제 가장 깨달음을 얻은 순간의 색깔 뭐 이런 거라서 진시황을 죽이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걸 깨달은 것들을 이제 캐릭터로 강조하기 위해서 초록색 옷을 보여준 게 아닌가 싶고, 비설 같은 경우는 이제 순수한 복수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흰 옷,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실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실제랑은 다르지만 여월의 캐릭터성을 가장 많이 보여주는 대목은 거기였다고 생각하거든요. 주인을 향한 사랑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빨간색, 이렇게 해가지고 요 네 가지 색깔을 굉장히 이제 잘 적절하게 사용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가 그때에는 디지털 색보정이 아직 완전히 보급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들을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waveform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쭉쭉쭉 보면서 어 되게 신기하다라고 느꼈는데, 여태까지 저희가 봤던 영화들 베이비 드라이버, 그 다음에 허랑 베이비 드라이버 이런 두 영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엄격하게 구십 퍼센트를 지켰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 당시는 이제 필름을 사용해가지고 아마 그냥 어떤 작업들이 진행되었을 것 같아요. 필름으로 순수하게 이제 color correction이라는 단어를 쓰기 이전에 컬러 타이밍이라는 단어를 쓸 때 약품에 얼마나 오랜 시간 담궈둘 거고 어느 온도로 작업을 진행할 거냐 이런 것들로 미루어 봤을 때는 컬러 타이밍이라는 게 더 익숙하던 시기였는데, 보시면 가장 밝은 곳의 끝점들이 생각보다 되게 들쭉날쭉합니다. 완전 끝을 치는 장면들도 있고요. 꽤 많아요. 끝까지 닿은 장면들이 꽤 많이 사용이 되고, 또 어떤 장면에선 날아갈 것 같은데 안 날아간 장면들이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보면 아, 아직 그 뭐라고 할까요? 지금 한 장면 안에서도 뭐 굉장히 이제 그 밝은 장면과 어두운 장면의 최대치가 생각보다 꽤 다릅니다. 그리고 특히 막 이런 데는 거의 여기 잘려가지고 잘렸는데 구십 퍼센트도 아니고 그거보다 높이 표현이 돼 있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디지털 색보정 환경에서 너무 일관되게 딱 잡혀있는 그런 느낌보다 오히려 자유로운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 당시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었겠죠. 이런 점들이 이 영화가 만약에 보기 불편하다거나 혹은 이 영화의 퀄리티가 낮다거나 이런 것들이랑은 전혀 상관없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시면 화이트를 엄격하게 어디 지켜야 되냐, 제가 색보정할 때 그런 질문 꽤 많이 받거든요. 밝은 곳을 어디까지 두는 게 좋아요? 라는 것들에 있어서 이제 절대적인 중요한 건 없다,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대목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 영상에서 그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는 장면, 이거 한번 저도 한번 만져볼까 지금 고민 중인데, 제가 예전에 그 유튜브에서도 HSL 색공간을 얘기할 때 어, 색을 몰아가기라는 기능들을 써본 적이 있었거든요. 한번 그걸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어, 지금 보시면 색이 약간 yellow랑 여러 군데 퍼져 있고, 여기서 일괄적으로 모든 색깔을 바꾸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장면들 작업할 때는 어, 개인적으로 색공간 바꿔서 작업하는 걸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hue값을 그냥 틀 수도 있긴 있어요. hue값을 틀 수도 있긴 있지만 이 hue값을 트는 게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그렇게 자연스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색깔을 막 완전히 뒤틀고 싶을 때는 색공간을 바꾸는 걸 선호합니다. HSL 색공간에서요. HSL 색공간 만드는 건 이제 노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컬러 space에서 에이치에스엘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에이치에스엘로 선택한 다음에는 이 Luma Mix를 항상 꺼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Luma Mix는 원래 알지비가 서로 이제 와이알지비를 쓰니까 알지비가 밝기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제약을 걸어놓은 preset인데요. 이게 HSL 색공간에서 바로 사용했을 때 되게 이상하게 사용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uma Mix를 꺼주셔야지 이제 HSL 색공간에서 말 그대로 에이치에스엘이 제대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뭐 이왕이면 여기에다가 노드 라벨 해주셔서 에이치에스엘로 이름을 바꿔주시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제가 많이 사용한 방법은 gain입니다. Gain을 낮춰주시는 거예요. Gain을 낮춰주시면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gain이 낮아지면서 모든 그 HSL 색공간으로 바뀌었을 때는 여기 알지비가 에이치에스엘로 움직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H 값을 낮춰주면 모든 hue 값들이 한 곳으로 뭉치게 돼요. 그리고 그 한 곳으로 뭉치는 곳은 H hue 값의 가장 이제 초기 값인 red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낮춰주시면 이렇게 red가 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이런 작업들을 하시면서 그러니까 색깔이 전체적으로 싹 변하는 것들을 만들고 싶으실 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캐릭터 일 번에서 처음 거에는 지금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요 녀석 빨간 녀석이 점이 들어오게 요걸 만들어주면 keyframe이 적용됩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 완전 끝까지는 말고 한 중간쯤까지 가서 값을 이렇게 낮춰주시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네, Add Dynamic Keyframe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면 여기는 원상복귀 시켜주고 요 끝점 가서는 이렇게 빨간 점이 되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싹 재생을 해볼게요. 한번 재생을 해보면 점점 빨간색이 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괜찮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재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색감으로 돌리고 싶다 이런 작업들을 진행해 보실 수가 있어요. 아마 어, 개인적으로 그, 그 노팅힐인가? 그 영화에서 갑자기 그 공간이 싹 바뀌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그 계절이 싹 바뀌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요 방식들을 조금 응용, 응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Keyframe 같은 경우랑 같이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색감으로 확 몰아버리고 싶을 때 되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장면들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에이치에스엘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gain을 사용한 이유는 제 유튜브를 그 보시면 제가 gain을 계속 곱하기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곱하기이기 때문에 값을 이렇게 몰아버리는 거예요. 혹은 이거랑 똑같은 방식이 어떤 게 가능하냐면 gain을 잡지 않고 lift 값을 올리셔도 똑같아요. 결국에 이건 똑같은데 여기까지는 lift와 gain은 기본적으로 곱하기 나누기의 개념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값을 모든 값을 확 뭉치게 한다라고 보시면 이 값을 말 그대로 돌리기 위해서는 이 값의 일관적인 어떤 양적인 변화를 줘야 돼요. 전체적인 양적인 변화. 그럼 더하기인 offset을 쓰시면 됩니다. offset에 있는 red, 그러니까 offset에 레드를 쓰시면 H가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리시면 뭐 마젠타 정도로 하면 노란색에서 마젠타 정도로 이렇게 변하게 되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마젠타 쪽보다는 블루나 어 이런 그러니까 알지비로는 그래도 조금 변하거든요. 보시면 그린으로 간다거나, 그린 좀 과하긴 하지만 이게 너무 세다 싶을 때는 약간 이 뒤에서 개인적으로는 채도를 조금 떨궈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요거는 둘째치고 어떤 색깔로 바꿈에 있어서 제 경험인데 어, red yellow와 블루 정도가 좀 돌아갈 때 괜찮아요. 나머지 색깔들은 돌렸을 때 그 되게 자연스럽게 돌아간다라는 느낌을 많이 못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색상이 가지는 특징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어떤 색이 확 지배적으로 나타날 때 아까 그러고 보니까 빨로파네요. 삼원, 세계 삼원, 옛날에 쓰이던 세계 삼원색인 빨강, 노랑, 파랑으로는 되게 강렬한 색이 전체를 뒤, 뒤덮고 있어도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외에 마젠타나 그린이나 사이언으로 어떤 색이 완전히 몰아졌을 때는 되게 불편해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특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봤을 때 어떤 색으로 확 뒤덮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 과하다라는 느낌을 덜 받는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빨로파가. 그래서 그 색깔들을 기억하고 계시면, 근데 그렇다고 뭐 못한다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빨로파가 아닌 녹색 같은 걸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개인적으로는 이 녹색을 그대로 다 사용하시기보다 키값에서 gain 값들을 살짝 빼주셔서 완전히 녹색으로 몰린 것보다 약간 그 차이가 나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걸 좀 선호합니다. 여기서 키값을 조금만 올릴까요? 이런 것들을 조절할 때마다 조금 틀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맞추는 게 좋긴 좋겠죠. 녹색이 완전 강하게 나타나는 것보다 녹색이나 사이안이나 마젠타는 그 기존의 다른 빨로파에 비해서 조금 약하게 쓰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빨간색은 좀 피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옆에 만들고 레이어 노드 하나 만들어서 원본에서 빨간색만 선택해서 빼주는 식으로. 당연히 이게 지금 소스가 워낙 엉망이기 때문에 잘 안 되겠지만 소스가 좋다면 어느 정도까지 되겠죠. 레드 개수를 좀 아니야, 너무 과하다. 이렇게 되면 어, 여기도 아, 여긴 노란색 어, 꽃잎이 떨어지는 게 맞으니까 지금 보시면 빨간색만 잡아주면 빨간색을 제외하고 나머지 색들이 이렇게 보랏빛이 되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아가지만 빨간색은 계속 살아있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 이미지는 원본이 노란색과 빨간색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애당초 작업을 이런 작업을 할 수 있을 만큼 미술을 잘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전혀 이런 작업들이 되어 있지 않은, 애당초 색분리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작업들을 진행한다면 어, 당연히 이것처럼 효과적인 느낌이 나지 않겠죠. 색보정할 때 일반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지금처럼 굉장히 어떤 강렬한 색을 가지고 보여주고 싶을 때, 제가 책에도 써놓은 방식인데 음, 책에서는 뭐 이런 표현까지는 쓰지 않았지만 정말 영화 영웅처럼 어떤 지배적인 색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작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영웅이라는 영화에서 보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있었고요. 이런 색깔들 보면 확실히 어, 요즘에 제가 작업하는 어떤 영상들을 봐도 이 정도로 어떤 색깔을 지배적으로 쓰는 영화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색보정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말 그대로 미술로 꽉 채워 넣어야 되는 건데, 이런 작업들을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많이 해보신다면 어떤 영상을 만드는데 되게 큰 매력이 있지 않을까.